오늘의 대한민국입니다. 최근 세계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를 하나 꼽으라면 단연 케이데몬헌터스 케이데몬 헌터즈입니다. 이 작품의 대표곡 골든이 미국 빌보드 라디오 송차트에서 K-팝 최초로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인기 뉴스가 아닙니다. 음악 팬들뿐 아니라 문화산업, 경제 전문가, 외교 전문가들까지 이 현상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는 골든이 주목받으며 여러 비평가협회 상을 수상했다는 소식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곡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인기곡이 아니라 글로벌 시장 전체가 반응하는 콘텐츠가 된 것입니다. 특히 이 곡이 영화와 결합되어 있다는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영화 속 장면과 음악이 하나의 세계관을 이루면서 그것이 다시 글로벌 팬들의 감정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여러 주 비평가협회에서 수상한 내용만 살펴봐도 그 영향력은 뚜렷합니다. 동부와 중서부, 서부까지 수십 개 협회에서 올해 최고의 애니메이션 오에스티로 선정하거나 베스트 사운드 트랙 후보에 올랐고, 심지어 연말 시상식 최우수 음악상 부문에서도 여러 차례 이름이 거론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음원 차트 일 위에 그치는 현상이 아닙니다. 미국 내 음악 비평가들이 골든을 전 세계 음악 트렌드를 이끄는 작품 중 하나로 평가했다는 점은 굉장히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미국뿐 아니라 유럽, 일본, 아시아 전역에서도 비슷한 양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나라에서 케이데몬헌터스에 등장한 장소가 성지 순례 관광지로 떠오르고 있다는 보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영화 장면 속 배경이 현실 세계의 관광 명소처럼 사람들이 찾아가는 장소가 되었고, 그로 인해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사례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문화 콘텐츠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경제적 파급력을 갖게 되는 예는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케이데몬헌터스 열풍은 한국 콘텐츠가 세계 문화 산업 구조의 중심에 깊숙이 들어갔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첫째, 골든 자체의 완성도가 높다는 점입니다. 음악적 완성도, 감정의 전달력, 영화 내 이야기와의 유기적 결합까지 이 곡은 단순한 인기곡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둘째, 디지털 플랫폼 시대의 특성이 작용했습니다. 지금 음악과 영상은 단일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로 동시에 유통되고 있으며, 특히 라디오 송차트와 스트리밍 차트의 결합은 대중의 취향을 더욱 빠르게 반영합니다. 골든은 이 구조 속에서 폭발적으로 소비되며 여러 지역에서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셋째, 장르의 다양성과 세계관 중심의 스토리텔링이 글로벌 관객에게 강하게 어필했습니다. 특히 애니메이션 장르가 전 연령층으로 확산되고 있는 시점에서 케이데몬헌터스는 단순한 음악 작품이 아니라 이야기와 감정이 결합된 하나의 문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 현상이 주는 의미를 경제와 외교, 국가 이미지 측면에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악과 영화가 단순히 수익을 만드는 상품 이상으로 나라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도구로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 국가에서 K 콘텐츠는 관광, 상품 수출, 문화산업의 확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케이데몬헌터스 역시 전 세계 팬들을 한국 문화에 더 가까이 오게 하고 동시에 한국을 상징하는 문화 콘텐츠로서의 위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단순 산술적 수익만이 아니라 글로벌 인지도 상승, 관광 산업 확장, 브랜드 콜라보레이션 증가 등 다각적인 경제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해외 유명 패션 브랜드들은 케이데몬헌터스를 테마로 한 상품을 내놓았고 여러 국가의 공연 기획사들은 한국 콘텐츠 기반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우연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콘텐츠 산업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게 되었음을 증명하는 사건입니다. 단순히 음악 한 곡이 아니라 산업 구조와 연결되고 글로벌 시장과 연결되는 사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케이데몬헌터스와 대표곡 골든이 어떻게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었는지, 그리고 미국 내에서 비평가 협회 수상과 라디오 송차트 일 위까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살펴봤습니다. 이 열풍이 대한민국의 경제, 외교, 음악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케이데몬헌터스의 글로벌 열풍은 단순한 인기 현상을 넘어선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현상이 대한민국 경제와 외교, 그리고 음악문화 산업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먼저 경제 측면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케이데몬헌터스와 대표곡 골든의 인기는 단순한 음원 판매 수익을 넘어 글로벌 수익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곡이 빌보드 라디오 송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는 것은 미국 내에서 지속적인 라디오 플레이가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라디오 송차트는 스트리밍이나 다운로드와는 다르게 현실 세계 소비자들의 선호를 반영합니다. 즉, 실제 사람들이 라디오를 틀면 이 노래가 흘러나오고 그것이 다시 인지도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뜻입니다. 라디오뿐 아니라 여러 국가에서 케이데몬헌터스 오에스티가 플레이리스트 상위권에 오르며 지속적으로 소비되는 구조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는 빠르게 사라지는 유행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글로벌 소비는 단지 음악 산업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많은 관광업체들이 케이데몬헌터스 배경이 된 장소를 실제 관광 코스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이 한국을 방문하여 영화 속 장면을 찾아다니는 것이 단순한 팬심이 아닌 관광 수요로 연결된 것입니다. 이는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몇몇 지방자치단체는 케이데몬헌터스 테마 투어를 기획하여 문화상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관련 기념품과 숙박, 음식 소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적 파급 효과는 단일 콘텐츠가 낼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섭니다. 다음으로 외교국가 이미지 측면입니다. 국가 이미지 구축에 있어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는 문화 콘텐츠입니다. 과거 미국의 헐리우드 영화, 영국의 음악 산업이 그러했듯 한 나라의 음악과 영화는 자연스럽게 그 나라의 이미지와 연결됩니다. 케이데몬헌터스는 한국 문화의 다양한 요소를 담아내면서 동시에 한국적 정서와 세계적 감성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해외 시청자들은 한국 문화는 세계를 이해하는 하나의 언어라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런 문화 파급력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외교적 자산으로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몇몇 국가에서는 케이데몬헌터스를 계기로 한국 문화 교류 프로그램이 확대되었고 정부 간 문화협력 프로젝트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영화 한 편이 만들어낸 파급력이 아닙니다. 한국 콘텐츠 산업 전반이 만들어낸 누적된 신뢰와 영향력이 지금의 결과를 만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이러한 현상이 한국 음악계 전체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국내 아티스트들이 케이데몬헌터스의 성공을 보고 글로벌 진출을 더욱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한국 음악계 내부에서도 다양한 장르의 시도가 늘고 있으며 해외 프로듀서와의 협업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단편적인 붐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문화산업의 성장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케이데몬헌터스의 글로벌 열풍은 음악 산업의 소비를 넘어 경제, 관광, 외교, 국가 이미지까지 전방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작품이 아니라 대한민국 콘텐츠 산업이 누적된 경쟁력이 만든 결과입니다. 지금 이 흐름은 단기적인 유행이 아니라 한국의 문화산업을 글로벌 중심으로 이끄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바로 그 흐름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이었습니다.